안녕하세요. 주식단기학교입니다. 2021년 2월 8일 월요일 9시 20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 시장 생각보다 잘 버텨줬습니다. 마이너스 0.94%, 코스닥이 마이너스 0.62% 그 정도 빠졌을 거예요. 0.69% 이렇게 빠졌습니다. 생각했던 것보단 많이 하드 캐리를 한 것 같아요. 현대차도 생각보다 덜 빠졌어요. 마이너스 6.21%. 그리고 기아차는 14%, 거의 15% 빠졌습니다. 기아차 같은 경우에는 이 15%가 다행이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기아차 주주님들 입장에서는 하한가 맞은 거랑 같은 의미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올라갈 때 최고치에, 급등할 때 최고치의 상승률을 보여줬던 게 16.64%였는데 오늘 14%, 거의 15% 때려 맞았기 때문에 대형주지만 15% 거의 하한가, 일반 개별 종목단에서는 하한가를 맞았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늘 아침 9시에 현대차랑 기아차의 풍문에 대한 보도에 대한 해명이 나왔습니다. 제공시 2월 8일 조심하자 제가 계속 얘기하고 있었죠. 여기 읽어보면은 당사는 다수의 기업으로부터 자율주행 전기차 관련 공동개발 협력을 요청받고 있으나 초기 단계로 결정된 바가 없습니다 라고 처음에 이렇게 나와요. 이 문구가 <clears throat> 1월 8일 날 냈던 이 그 멘트랑 똑같아요. 토시 하나 안 틀리고 똑같습니다. 그 다음이 중요해요. 당사는 애플과 자율주행 차량 개발에 대한 협의를 진행하지 않고 있습니다. 진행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렇게 정확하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논의를 했다가 지금 중단된 거냐, 애초에 안 한 거냐, 좀 분명하게 좀 얘기를 해줬으면 좋겠는데, 개발에 대한 협의를 진행하고 있지 않다고 했습니다. 진행하고, 그건 처음부터 하지 않은 건지 지금 언론대로 이렇게 좀 애플이 화가 나서 협상이 중단이 된 건지 조금 애매하게 표현을 해놨습니다. 하여튼 간에 박살났습니다. 박살났고요. <clears throat> 이렇게 박살났고 오늘 관심 종목들 이렇게 보시면은 뭐 전기차 부품단들 다 박살이 났죠. 이렇게 박살이 난 거에 치고는 시장이 굉장히 잘 방어를 해줬다라고 평가하고 싶어요. 조금 아쉬운 거는 미국장도 불장이고 나스닥도 연중 최고치를 계속 갈아치우고 있고요. 독일, 유럽장도 이제 거의 뭐 역사적인 신고가를 쓰기 직전인데 오늘 상해 지수도 1%대 강하게 올랐고요. 일본도 2%대 상승을 했는데 아무래도 이 애플 관련해가지고 우리나라 시장만 강하게 억눌렸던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투자 내일 시장은 하루 더 내일하고 모레까지 지켜봐야겠어요. 어디 일단 방향성을 잡지를 못하겠고, 일단 오늘 긍정적인 거는 비록 3100포인트가 깨졌어도 하방의 힘이 그렇게 세지는 않았다 라고 말씀드릴게요. 하방의 힘이 그렇게 세진 않았다 라고 말씀드릴게요. 최소한 그러면은 다시 이 3000포인트를 밑으로 해가지고 여기에서 말했던 이런 바닥을 잡는 일정한 상단과 하단을 가격의 상단과 하단을 잡아놓고 이제 저점 테스트를 하면서 바닥을 확인하는 작업을 할 거예요. 그럴 겁니다. 그 이유는 단기적인 하락이 나올 수도 있는데 오늘 그 하락폭을 많이 버틸라고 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가장 큰 이유는 세계 시장이 불장이에요. 아직까지 세계 시장이 불장이기 때문에 조금 더 우리가 조금 더 이 시세를 조금 더 관망할 필요가 있다. 아직까지 하방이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이 고점, 이 지수단의 고점에서는 비중 조절 잘 하시기를 항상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예, 내 투자금의 100%면은 50%, 50% 나눠가지고 조금 자신 있는 종목은 70%, 80%, 100% 다 들어갔다가 빨리 나오고요. 반 정도 파시고 또 반은 들고 가시고 항상 이 100% 몰빵 하지 말고 50대 50으로 나눠서 비중 조절 잘 하시길 바랍니다. 고점에서 한 번 맞으면은 굉장히 아픕니다. 불안하고 스트레스 많이 받고 그 점 유의하시고요. 시장의 방향은 일단 3000포인트를 기준으로 밀리는지 안 밀리는지 내일하고 모레까지 한번 봐야겠습니다. 목요일부터 구정 연휴가 시작이 되고요.
구정 다음에는 수요일 날에는 그 옵션 만기일이 있습니다. 만기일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우리나라 시장의 흐름을 조금 더 좀 차분하게 지켜보면 되겠습니다. 너무 마음 급하게 생각해서 막 쫓아다니려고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이 급등주 매매할 때 항상 쫓아다니면 물리잖아요. 그쵸? 그렇듯이 조금 한 템포만 쉬우면은 여러분들이 충분히 수익 낼 구간이 항상 나오니깐요. 너무 그 마음 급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요. 급등주 따라가다가 항상 개 처물리시죠. 예, 표현이 좀 그런데 좀 개 처물리시잖아요, 다들. 저도 한때 많이 그랬습니다, 어릴 때. 예, 생각해보면은 급등주 불기둥 나올 때, 주가가 불기둥 나올 때 중간에 따라 들어가죠. 얘가 빠집니다, 갑자기. 예. 갑자기 주가가 막 불기둥 이렇게 막 치고 올라옵니다. 그럼 저는 여기에서 매수를 합니다. 한 1, 2% 더 가다가 어떻게 돼요? <laughs> 1, 2% 더 가다가 순간적으로 빠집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내 매수 단가에서 한 2% 빠지고 1, 2% 올랐다가 내 매수 단가 줄까 말까 하다가 어떻게 해요? 빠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그럼 내가 여기에서 조금만 안 사고 조금만 조금만 참았어도 여기 떨어졌을 때 요 폭의 1, 2%는 나한테 들어왔을 텐데 라는 생각을 한번 오늘 밤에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항상 급하게 생각해서 따라간다고 해서 다 돈 버는 게 아니고요. 조금 기다릴 줄 아는 것도 돈을 벌기 위한 하나의 정말 중요한 자세입니다. 많은 개인들이 이 기다리는 거를 잘 하지 못합니다. 항상 매매는 가장 자신 있는 자리에서 가장 자신이 성공률이 높은 자리에서 매매를 하는 겁니다. 오늘 특징주 이트론, 이트론이 대장으로 상한가를 장 후반에 상한가를 들어갔고요. 예, 이트론 장 후반에 상한가 들어갔고요. 예, EID 들어갔고 이화전기까지 상한가 들어갔습니다. 저는 세 종목 다 매수 매도를 했고요. 예, 다 발라먹었습니다. 오랜만에 세 종목에서 다 발라먹었어요.
잘 봐야 돼요. 여러분들 이 이트론하고 EID, 이화전기. 이화전기는 조금 약합니다. 이트론하고 EID를 잘 봐야 되는 게 우리가 이런 시세가 나올 수 있어요. AB 프로 바이오 요런 시세가 나올 수 있어요. 제 장난 좀 행복회로를 <laughs> 돌리는 건데요. 요런 시세가 나올 수 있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잘 보고 계세요. 이게 왜 그러냐면 러시아 백신이 말도 안 되는 것처럼 저는 한 저번 주? 저저번 주인가? 한 주말 뉴스 브리핑 할 때 미국에서 98% 효과가 나타난 이 백신, 제가 그래가지고 그 얘기를 했어요. <laughs> 중국하고 이 러시아는 이 공산당은 믿을 수 없다. 예, 뭘 해도 신뢰가 안 간다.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게 유럽에서도 긴급 승인이 나고 우리나라에서도 오늘 도입할 거 검토한다는 소식에 이렇게 상한가를 들어갔어요. 굉장히 강하게 들어갔어요, 지금. 그래서 이트론하고 EID, 예, 관심 있게 보세요. 이화전기는 최대 주주가 이트론이에요. 예, 이트론이 그러니까 가야 되고 지금 이트론이 대장이고 EID가 부대장입니다. 예. 위탁 생산 업체 투자 사실 부각에 이렇게 두 개 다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트론하고 EID는 급등을 오늘 상한가를 들어갔어도 한번 꼭 관심 종목에 한번 넣어보세요. 굉장합니다. 마치 AB 프로 바이오 이때 이 모더나 화이자 관련주들 다 엮어가지고 그냥 묻지마로 막 올렸잖아요. <laughs> 그런 거 같습니다. 근데 이게 워낙 동전주라서 이트론은 좀 할만한데, 예, 이트론하고, 예, 야, 이화전기는 진짜 동전주라서 진짜 혹 이 체결창 보다가 눈 빠질 것 같습니다. 조심하시고요. 하여튼간 이거 꼭 관심 종목에 넣어놓으세요. 그리고 대한해운 자리 만들었습니다. <clears throat> 정배열 초입이에요. 요날도 좋았고 오늘도 좋았어요. 이 대한해운을 제가 이거 업황도 좋고 하는데 계속 왜 잘 보라고 하냐면요. 얘가 얘가 좋습니다. 예, 제가 무슨 말 하려고 하는지 지금 까먹었습니다. 하여튼 대한해운이 업황도 좋고요. 아직 죽지 않았어요. 시작도 안 했습니다. 시작도 안 했고요. 잘 보고 계시면 돼요. 일단 정배열을 오늘 만드는 그 시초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내일 시장에 따라서 이제 방향을 잡겠죠. 그리고 관련주로 HMM도 같이 넣어놓으세요. 얘가 이제 <coughs> 내일 편입 <coughs> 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HMM도 같이 넣어놓으시고, 얘가 움직이면 얘도 따라갑니다. 그 SN라이프 디자인 어저께 제가 약간 시장이 안 좋을 때 약간 그 뭐 S 용병 같은 느낌이라고 말씀드렸죠. 오늘 SM라이프 디자인이 14% 급등을 했습니다. 삼화네트웍스 아침에 쭉 밀리는가 싶었더니 오후장에 조금 기형적으로 끌어올렸습니다. 끼가 있는 종목이에요. 이런 종목들은 따라가면 물리기 쉬우니까요. 조금 눌릴 때 잘 보시고요. 알로이스도 장 초반에 강하게 올라갔다가 밀리는 모습 아직 살아있고요. 키네마스터, 예, 매각 이슈가 있다고 했죠. 키네마스터도 오늘 좋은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계속 에이스로 용병으로 keeping하겠습니다. 그리고 무림SP 오늘 조금 자리를 잡는 모습이에요. 계속 관심 종목 넣어놓고요. 동방 오늘 조금 올라갔다가 밀렸다가 다시 조금 회복하면서 끝나는 모습이었어요. 계속 봐야 돼요. KCT 계속 봐야 되고, 대왕포장은 장대 음봉 2개 나왔어요. 거래 없죠. 그러니까 다시 한번 보고 있어야 돼요. 올릴 때는 순식간에 또 올라가는 친구니까요. 양지사가 내일 단일가가 풀리는 날이네요. 단일가 풀리는 날은 장 초반에 강한 시세 주고 죽는 경우 이렇게 윗꼬리 다는 경우가 보통 많아요. 그러니까 그 점 유의해서 장 초반에 한번 공략하는 거 한 주씩 사가지고 공략하는 공부해보세요. 단일가 3일이 끝나면은 장 초반에 강하게 슈팅 한번 줬다가 훅 밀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 요런 윗꼬리가 긴 요런 펜싱카를 만드는 경우가 많다. AP 위성 오늘 강했어요. 오늘 뉴스대로 저기 항공주들이 아침장에 강했다가 오후장에 빠졌어요. AP 위성 계속 봐야 되고, 얘는 근데 시간에 지금 한 7% 올라가 있습니다. 예, AP 위성 올라가면은 비츠로테크로 보시면 돼요. 비츠로테크 오늘 흐름 좋았고요. 항공우주 얘도 잘 버텼고, 예, 얘는 좀 밀렸고요. 얘는 경고 종목이라서 조금 눈치 보고 있는 것 같은데요. 얘도 아직 살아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부광약품이 오늘 조금 거래 없이 밀렸어요. FDA 임상 승인 소식에 상승했다가 마지막에 좀 밀리면서 떨어졌거든요. 근데 오늘 조금 힘없이 흐르는 모습을 보여줘가지고 매수를 못했는데요. 계속 관심 갖고 보세요. 필룩스도 거래량 뽑아놓고 두 개 죽였죠. 이 종가가, 전일 종가가 17%예요. 고가가 24%고 17%에서 거의 다 떨어졌죠, 오늘. 그럼 한번 반등 나오는 구간이 있어요. 그거 노려가지고 잘 보고 계세요. 벌써 하나의 봉에 17%짜리 봉에 거의 하단까지 거의 다 내려왔기 때문에 잘 보고 계시면 됩니다. 필룩스 원래 한국파마가 대장이었는데요. 필룩스가 최근에 역전해서 가는 모습이라서 같이 넣어놨고요. 현대바이오 참 정말 힘든 주식이에요. 보세요. 여기서 올라갈 때 보실까요? 이 윗꼬리 두 개를 이렇게 길게 담아서 여기서 사고 싶은 사람이 없었겠죠. 그 다음날 어떻게 돼요? 상한가, 상한가 엄청나게 올라왔어요. 그리고 또 오늘 똑같은 패턴 윗꼬리를 길게 달았어요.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은 여기 꼬리, 여기 꼬리, 여기 꼬리, 예, 굉장히 많죠. 이 위에 매물대를 소화를 시키는 과정인데요. 저번처럼 이렇게 꼬리 두 개 주고 바로 이렇게 뽑아서 올라갈 건지, 아니면은 여기 매물을 소화를 오늘 못했으면은 얘가 일시적으로 또 밀릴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은 이런 종목 좀 피해서 매매하시길 바랍니다. 굉장히 어렵습니다. 오늘 분봉상의 흐름 한번 보실까요? <laughs> 이거 진짜 제가 좀 눌릴 때 매매해야지, 이제 장 막판에 눌릴 때 매매해야지 하고 보고 있었는데 진짜 무자비합니다. 무자비해. 이 떨어지는 이 보이세요? 올라갔다 그대로 갖다 박는 거 거래를 막 부으면서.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런 종목 매수 매도 하실 생각하지 마세요. 안 사면은 본전이에요. 예. 그래가지고 저는 이 현대바이오까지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그 KPM테크, 요즘 제가 말씀드리지만은 이 제약바이오주들이 조금 밑에서 꿈틀꿈틀 하고 있다고 했어요. 그 KPM테크 관심 종목에 넣어놨고요. 유나이티드 제약, 예, 변이 바이러스 관련해가지고 넣어놓고 있습니다. 계속.
YIK가 이 삼성전자 수주 소식에 급등을 했다가 밀렸어요. 근데 오늘 버텼어요. 오늘 버텼으니까 내일 조금 밀리면은 적극적으로 시세를 관찰할 거고요. 갭 뜨면은 조금 더 지켜보겠습니다. 예, 여기 두 개 매물대를 만들었기 때문에 여기 고가 위죠. 여기서 갭 떠가지고 한 번에 치다가 밀리면 급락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시길 바라고요. 에이디칩스나 텔레칩스는 관심 있게 보고 있는데 이 업황이 지금 기아차, 현대차 사건으로 조금 안 좋기 때문에 살짝 관망만 하고 있습니다. KEC도 전기차 관련해가지고 뭐 크게 묶인 건 없는데 그래도 같은 자동차 쪽이니까 조금 몸을 사리고 있고요. 주민터넷은 오늘 제가 항상 잘 보라고 말씀드리고 있죠. 대한전선도 2월 매각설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조금 안 좋은 음봉이 나왔는데 이 이후에 조금 지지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 이후에 그 흐름을 조금 잘 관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일의 공략주는 인터파크랑 제주은행이에요. 비중을 많이 사지는 못하는데 만약에 <clears throat> 예, 제가 본 잡주 중에 가장 잡주인 것 같아요. 예, 잡주 중에 잡주고요. 한 번에 이렇게 탄력이 있으니까 하나 꼬리에 하나, 꼬리 둘, 꼬리 셋. 이 꼬리를 저는 이제 물량 털기라고 보지 않고 오늘 봤을 때 물량 털기라고 보지 않고 이 위에 매물을 계속 소화시키는, 이 위에 매물을 소화시키는 그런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조금 거래 없을 때 잔잔할 때 들어가서 장중에 슈팅 나오면은 그냥 시장가로 때려가지고 한 10%, 5%에서 10% 수익 내고 나올 전략을 짜고 있습니다. 잔잔할 때 조금씩 물량 모아가지고 슈팅 나올 때 돌파하거나 슈팅 나올 때 누구보다 빨리 팔아야 됩니다. 호가가 얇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좀 잡주지만 제주은행 그리고 인터파크까지 이렇게 두 개 넣어놨어요. 그리고 오늘 우리가 넣어놨던 이 뉴스로 관심 종목 뽑았던 이 뭐야, 예, 풍력주들 아침에 강했어요. 강했는데 관심 종목이 안 넣었었죠. CS 윈드 야, 이게 그래 대장이 참 중요해요. CS 윈도가 아침에 갑자기 급등을 하더니 대장을 지가 한다고 나갔어요. 아침에 대장 한다고 나갔는데 대장 노무 새끼가 예, 힘이 없으니까 어떻게 해요? 나머지 종목들도 다 빠졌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아침에 우리기술 좀 매수를 했었는데요. 좀 손실 보고 나왔습니다. 예. 근데 아직 살아있어요. 그래가지고 우리기술, 예, 유니슨, 스페코가 장 후반에 치고 올라왔습니다. 근데 좀 거래가 많지 않기 때문에 조금 부담스럽고요. 예, 스페코, 그리고 삼강 MNT, 동국 SNC 이렇게, 그리고 우리바이오, 예, 보성 첨단소재 오늘 조금 위에 한번 물량 테스트하는 구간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얘네들도 잘 봐야 되고, 탄소 그린 쪽 이쪽 잘 보시고요. 오늘 한국 가구가 뉴스가 하나 나오면서 코로나19에 따른 국내 가구업계 판매액이 사상 첫 10조 달성했다는 뉴스가 나오면서 한국 가구가 예, 급등을 했습니다. 위에 돌파 시도가 있을 거예요. 우리가 부동산 정책 관련주로 묶어놨었었죠. 예, 근데 오늘 또 슈팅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슈가 되는 종목군들은 항상 계속 보고 있어야 돼요. 계속 이렇게 위치를 바꿔주고 어느 게 더 조금 더 관심을 더 많이 갖고 있는지 위치를 바꿔주고 계속 하면서 돈의 흐름을 쫓아가야 됩니다. 이거 우리가 계속 공부하던 건데 넣고 있었으면은 한 5% 6% 올라왔을 때 한번 매수해 볼 수 있었겠죠. 그래가지고 한국 가구 위에 돌파 시도할 거라고 보입니다. 예, 오늘 조금 장 막판에 밀었다가 아, 참, 어떻게 여기서 올릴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습니다. 밀어 올려가지고 아직 죽지 않았다. 내일도 기대되는 종목이다. 내일 아니면 모레 한번 돌파 시도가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NX, 예, 한국 가구 가니까 같이 그냥 따라 움직이더라고요. 그리고 시멘트, 우리가 공부했던 고려 시멘트 아직 살아있고요. 위에 매물 소화 중이에요. 예, 그리고 고려 시멘트도 오늘 대장은 고려 시멘트였습니다. 고려 시멘트가 치고 좀 나가고, 똑같이 오전장에 좋았다가 <clears throat> 오후장 가기 전에 다 꺾이는 종목들이에요. 요즘에 여러분들 조심해야 될 게, 장 초반에 강하다고 해서 따라 들어가면 오후장에 테마가 바뀌어요. 오후장에 올라갔다 다 죽여놓고 오후장에는 또 다른 테마가 등장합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도 아침에 이 풍력 풍력하고 시멘트가 치고 나갔어요. 그 오후장에 다 빠지고 어떻게 오전장에 올려놓고 다 빠지고 오후장에는 어떻게 돼요? 오후장에 갑자기 엔터 같은 게 치고 올라오죠. 이트론 이런 거 갑자기 뭐 하나 테마가 만들어지면서. 그러니까 여러분들 무슨 종목을 딱 샀을 때 애초부터 보유자가 아니면은 상한가 간다는 희망회로를 돌리시면 안 됩니다. 예, 그렇게 하시고요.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굉장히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장중에 상한가 근처까지 올라갔다 내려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아직 죽은 건 아니고요. 오늘 십자도지가 하나 나왔으니까 내일 여기 갭, 이 갭을 메울 때 한번 잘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너무 막 이틀 동안 너무 힘들게 달렸기 때문에 레인보우 로보틱스 관련해가지고 로봇주는 아직도 살아있어요. 로보로보, 유진로봇, 로보스타까지 잘 보고 계시고요. 어저께도 말씀드렸던 KL넷 아직 살아있습니다. 예, 피인수설, 그리고 콤텍 시스템, 그리고 시스웍이 얘가 심상치가 않다고 했어요. 오늘 이평선을 뚫라고 하는 자리에서 마감이 했어요. 내일 아침에 갭 상승으로 시작하면은 시초가를 지켜준다고 하면은 시스웍은 try 해봐도 좋을 종목이에요. 얘가 원래 BBB 관련해가지고 앞에 떡상을 했었고요. 최근에는 뭘로 움직이는지 모르겠는데 클린룸, 예, 반도체 클린룸 관련해가지고 움직이는 것 같기도 한데 뭔지는 정확하게 모릅니다. 게시판 들어가면은 네이버 금융 게시판 들어가도 지들끼리 왜 올라가는지 모릅니다. 그냥 강합니다. 역사적인 이 바닥에서 역사적인 거래를 터트리면서 지금 매물 소화를 엄청나게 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얘는 좀 특이하게 차트를 만들어가요. 보통 앞에 이렇게 산이 두 개 있고 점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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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한가 엄청난 급등을 했죠. 여기에서 이 뒤에 물린 물량을 다 받아가면서 거래량을 이렇게 폭발하면서 올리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근데 재료는 뭔지 모르겠고 하여튼간 강합니다. 하여튼간 강해요. 그래서 얘 진짜 조금 정말 잘 째려봐야 되는 놈이에요. 인바이오, 노무바이오 항상 말씀드리고 키스트 좋다. 예. 그리고 하나 좀 추가된 게 있는데 대원미디어하고 나스미디어예요. 예. 대원미디어하고 나스미디어가 오늘 버텼어요. 그래서 좀 잘 보면 되시겠습니다. 그리고 미중 무역 갈등 소식이 조금 나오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유니온이나 유니온 머티리얼까지 이렇게 정리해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내일은 똑같아요. 여기가 오늘 많이 올랐기 때문에 못 올랐, 약간 상대적으로 SM 라이프 디자인보다는 알로이스나 사마 네트웍스 이쪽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조금 우선순위를 정하고 내일 1순위는 아무래도 또 택배 쪽을 먼저 보고 있겠죠. 예, 동방이를 보고 있습니다. 동방이랑 무림 SP 요 두 친구 중에 하나 보고 있고요. 1순위로 AP 위성이 시간에 급등을 해서 비츠로테크는 AP 위성 요쪽도 장 초반에 잘 봐야 돼요. 그리고 제약주들, 그리고 한국가구, 제가 말씀드렸지만 한국가구도 잘 봐야 돼요. 한국가구. 예, 중요 표시를 또 중요 표시로 바꿔놓습니다. 한국가구. 그리고 시스웍. 예, 이렇게 정리해드리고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어려운 장, 예, 잘 이겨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좋은 밤 되시고요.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